안녕하십니까. 일월 육일입니다. 예, 자, 제가 목감기가 심해서 예, 목소리가 좀 좋진 않습니다. 자, 금요일 미국 증시는 예, 되돌리는데 일단 성공을 했고요. 자, 우리 증시인데, 자, 지난주에 많은 예, 정치적 불확실성에서 불구하고 예, 금요일날 괜찮은 흐름이 나왔죠. 자, 이제 바닥을 확인하고 되돌리는 흐름들이 좀 나왔어요. 예. 자, 제가 지난주에 기대했던 모습이 이런 모습이었죠. 자, 바닥만 확인하고 이제 저가 메리트를 잡는다. 예. <coughs> 자, 정치적인 그런 어, 리스크 같은 경우는 예, 어쩔 수 없는 것들도 지금 현재 많단 말이에요. 시간이 해결해 주는 것도 많고, 그리고 지금 탄핵 정국이 어, 지금 애초에 기대하고 좀 다르게 지금 전개되고 있어요. 약간씩 반전이 좀 보이고 있습니다. 자, 오히려 예, 뭐 민주당이 지금 탓을 예, 돌리고 하다가 예, 오히려 지금 욕을 먹는 것도 많아지고 있죠. 예, 윤석열 대통령 지지율이 지금 사십 퍼센트 이상으로 올라갔어요. 사십 퍼센트 이상으로. 예. 자, 그렇다는 건 이제 또, 예, 그 탄핵 정국이 좀 예, 밋밋해질 수도 있죠. 예, 한쪽으로 기울면 방향이 뻔한데 지금 방향이 밋밋해지고 있다는 거. 예, 그런 것들은 증시는 오히려 그럼 뭐냐, 예, 일단 제자리로 가자라는 그런 관성을 보일 수도 있단 말이에요. 불확실성이 해결된 건 아닙니다만, 예, 어쨌든 지금 정국은 그렇고, 예, 바닥은 확인해야 되겠고, 그리고 우리 증시는 예, 그만큼 지금 매력도 있는 자리에 있다라고 좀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예. 자, 지난주 이천사백오십오가 저항라인이라고 했는데 딱 거기 찍었죠. 예, 오늘은 이천사백오십오를 넘으면서 시작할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이번 주는 여기서, 요 자리에서 형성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이번 주 뭐 저는 이천오백까지 땡겼으면 하는 마음이 있어요. 이천오백까지. 물론 뭐 이번 주도 매일 오를 수는 없겠죠. 예, 오늘은 나쁘지 않은 출발 가능성도 높아요. 예, 미국 시장도 반등, 예, 각을 좀 보였고 우리 시장도 연결되는 그런 흐름 좀 기대해 볼 필요가 있다. 예, 이렇게 좀 보겠습니다. 자, 코스닥이 특히나 자리를 잘 잡고 있는데 코스닥은 이전 고가 자리를 넘었어요. 칠백을 넘었죠. 예. 자, 코스피 보면 이전 고가 자리가 요쯤이란 말이에요. 예, 이천오백십오에서 사십. 코스닥은 칠백인데 그걸 넘어버렸죠. 육십일선까지 근접을 했다는 얘기예요. 자, 오늘 육십일선 오랜만에 돌파 시도, 두 달 만이죠. 예. 돌파 시도할 것으로 보이고요. 예. 이번 주에 칠백이십오까지만 땡겨도 예, 추세 전환이 된다. 코스닥은 예, 좀 그렇게 보겠습니다. 바닥 찍을 종목들이 다 찍었기 때문이에요. 코스닥은 더 빠질 데가 없어요. 솔직히. 예. 자, 그렇게 흐름을 좀 보시고요. 이번 주는 뭐 중요한 거 한 두 가지만 보시면 되겠네요. 예. 팔일날 삼성전자 잠정 실적이 있습니다. 우리나라 삼성전자 예, 실적은 굉장히 좀 중요할 수밖에 없죠. 예, 반도체가 예, 작년에도 이십일 퍼센트를 해냈습니다. 예, 우리나라 산업 중에 가장 큰 예, 수출의 효자 역할을 매년 했지만 뭐 작년에도 그랬단 말이에요. 예, 그렇기 때문에 삼성전자의 이런 실적들 굉장히 어, 예민하다는 거 좀 봐야 되겠고요. 그리고 구일 날은 미국의 FOMC 회의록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일월로 어떻게 연결되느냐, 예, 일월 에프오엠씨랑, 예, 그리고 올해 뭐 이 회로 낮출 것이다 이런 얘기들 있잖아요. 예, 파, 파월이 예, 얼마나 효과적으로 예, 금리 관리를 하는 거에 대한 또 힌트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FOMC 의사록 좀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예, 뭐 그리고 각종 뭐 아이에스엠 서비스업 지수 이런 것들 좀 참고 정도가 될 것 같아요. 예. 자, 그리고 이제 트럼프 취임식이 다가오고 있죠. 이십 일인데 사실상 육 일 오늘 밤부터 뭐 업무가 본격적으로 시작된다고 합니다. 예. 자, 이제 트럼프의 발언들도 상당히 시장에 많은 영향을 끼칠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좀 산뜻하게 출발해서 우리 증시는 좀 많이 좀 예, 땡겼으면 좋겠습니다. 그동안 너무 바닥이었기 때문에. 자, 이번 주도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